광명시 유명한 광명점집. 헤어진 인연과의 재회, 운명의 끈을 이어가는 법. 소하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사람의 인연은 참으로 신비롭고 복잡한 것입니다. 특히 한번 헤어진 인연을 다시 잇는 일은 더욱 어렵게 느껴지곤 하죠. 오늘 상담자는 광명시 소하동에 거주 중인 서른두 세 여성 직장인이셨습니다. 그녀는 이미 헤어진 연인을 마음속에서 잊지 못한 채 매일같이 그 사람을 떠올리는 일이 지속되어 괴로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헤어진 뒤에도 자꾸 생각이 나요. 정말 다시 이어질 수 있을까요? 깊었던 인연, 이별의 아픔. 상담자님은 오랜 연애 끝에 작은 오해와 감정 싸움이 반복되면서 결국 이별이라는 결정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후회와 그리움이 커졌고 이제는 다시 인연을 잇고 싶은 간절한 바람으로 금휘궁을 찾아오셨습니다. 조급함보다 중요한 정리와 기다림. 신령님과 함께 살펴본 인연의 흐름은 시간을 들여 감정을 정리할 때 다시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운으로 보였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 자신을 돌아보는 마음입니다. 이별의 원인을 정직하게 바라보기, 상대의 감정을 이해하고 존중하기, 충분한 시간과 여유를 갖고 다가가기. 조급한 마음은 오히려 재회의 가능성을 낮출 수 있어요. 하반기 운의 흐름은 재회를 향해. 올해 하반기부터 상담자님의 인연운은 다시금 따뜻하게 움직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를 살리기 위해선 신중한 태도와 말 없는 배려가 필요합니다. 말보단 행동, 감정보단 이해, 기다림 속 진심이 중요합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메시지. 첫째, 절대 서두르지 마십시오. 감정을 정리할 시간은 양쪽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둘째, 진심을 담아 천천히 다가가세요. 상대방이 다시 마음을 열 수 있도록요. 셋째, 상대의 말을 끝까지 듣고 감정을 존중하는 태도를 유지하세요. 우리는 때로 삶의 흐름 속에서 중심을 잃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더욱 이처럼 뿌리 깊은 전통 속에서 마음을 다잡을 수 있는 의미를 발견하게 되는 법이지요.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여러분의 삶이 용기와 평안으로 물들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